BTS의 일본 오리지널 전시회가 6월 26일부터 8월 20일까지 약 50일간 카나가와 아소빌딩 2층 A1박스에서 개최된다. 이번 이벤트는 6월 16일 일본 오리지널 베스트 앨범 BTS The Best가 발매되는 것을 기념하여 열리게 된다. 전시장에서는 뮤직비디오 및 음악을 시작으로 지금까지의 활동을 되짚어볼 수 있는 전시를 즐길 수 있다. 본 이벤트는 예약제이며 1일 8회의 관람회가 설정되어 있으며 각 회마다 1시간 관람이 가능하다. 티켓 요금은 2,200엔, 약 23,000원. 내부에서는 오피셜 굿즈 판매도 예정되어 있다. 그럼 지금부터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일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은 갈 수 없어. 가고 싶지만 가지 않는 선택을 하는 사람이 많을 거야. 가고 싶지만 갈 수 없어. 이 상황에서 사람들이 움직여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으면 오프라인 라이브가 또 무한연기 될 거야. 굿즈는 인터넷에서 판매하길 원해. 전국에 있는 아미들도 신중히 생각하여 움직여주길 원해. 코로나 핑계로 갈 수 없다면서 왜 맥도날드 BTS 콜라보는 일본에서 하길 원한다고 씨부렁거린 거야? 지금 이 시국에 한다고? 설마 아니겠지. 가고 싶지만 시국이 시국인지라 타 지역으로의 이동은 무리. 앨범이 나오는 시기에 맞춰 개최하는 건 이해하지만 타이밍이 좋지 않아. 저는 얌전히 앨범을 들으며 즐기겠습니다. 저도 가고 싶지만 자제할게요. 앨범 사서 신나게 즐기겠습니다. 이런 이벤트를 해버리면 코로나가 수습되기는커녕 확산될지도 모르잖아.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가고 싶어. 하지만 갈 수 없어. 이런 시기에 바다를 건널 수 없어. 각지에서 해주길 원해. 관서 지역에서도 해주길 원해. 교토 및 오사카에서도 해주세요. 가고 싶어. 이번 달은 도쿄, 다음 달은 아이치, 그 다음 달은 오사카에서 한국의 위안부 전시회가 있는데 이것과 어떤 관계가 있는 건가요? 코로나가 종식된다면 지금 바로 날아가고 싶어.